자, 재밌게 했고요. 피곤해. 진짜 근데 오랜만에 배드민턴 치니까 진짜 어깨 나갈 것 같아. 아, 그래서 오늘은 뭐 하면 좋을까? 아, 포트나이트? 아, 그래. 나 지금 방송하는 게 문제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지금 제가 외장하드를 하나 사야 되거든요. 하드가 꽉 차가지고. 근데 돈이 없어.
Hello, darkness, my old friend.
생각하니까 그냥 외장하드 살 필요 없이 안 하는 게임 삭제하면 되는 거 아닌가? 좋아, 오버워치 삭제할까?
NANI?
얘들아, 그럼 오버워치 오늘 잠시만 해보자. 오늘 삭제 기념 오버워치 하죠. 네요? 맨날 들어올 때마다 뭐야, 경쟁전도 아직 다 안 했네. 그러면 오늘 경쟁전 5판 하고 삭제하는 걸로 하죠. 갓게임 시동. 어우, 게임 한 명 나갔는데? 뭐야, 이 게임 경쟁전 아니야? 나이스 컷. 왜 탈출했어? 왜? 나이스, 게임 끝. 게임 나갔는데? 와, 진짜다 얘들아. 와, 나 진짜 그냥 농담으로 하는 말인 줄 알았는데 오버워치에 탈주 닌자 맞나요? 라고 제가 물어봤잖아요, 애들한테. 전전전판에 탈주해가지고. 와, 근데 진짜 많다. 2분 35초? 거의 롤보다 오래 걸리는데? 와, 진짜 조작감 봐. 너무 너무 칙칙한데 분위기가? 아무도 말을 안 해. 그냥 말을 하는 사람을 만난 적이 없어요. 약간 무인도 온 것 같아. 자, 제가 간단하게 오버워치 오랜만에 오버워치를 5판 플레이해봤습니다. 4판인가? 어쨌든 간에 느낀 결론은 일단 메인으로 나가서 이야기하죠. 제가 오랜만에 오버워치를 5판 가까이 일단 플레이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느낀 결론은 뭐냐면, 일단은 오버워치에 보이스를 하는 사람이 확연히 줄어들었어요. 보통 제가 이제 옛날에 접기 전에 이제 오버워치를 했을 때 한 4판에서 5판을 하면은 보이스가 있는 판이 4판 정도였어. 그니까 그냥 한 판에 한 명씩은 꼭 있었어, 그 보이스를 하는 사람이. 근데 이번에 4판 정도 하면서 보이스를 정상적으로 플레이하는 사람은 결론적으로 아무도 없었다. 한 명은 껌을 씹었고, 한 명은 보이스를 하기보다는 껌을 씹고 보이스를 하고 있었고, 한 명은 욕설에, 한 명은 잡음이었어. 아, 3명이 아니고 2명이었지. 한 명은 그냥 욕설에 잡음이었어요.
진짜 보이스 유저가 확연히 줄어들었고요. 그 다음에 4판을 했는데 탈주를 2명 만났어. 그리고 유저들한테 제가 물어봤어요. 탈주하는 사람이 많냐. 그랬더니 유저들도 탈주하는 사람이 많대요. 처음에는 제가 그 말을 그냥 농담 삼아서 그냥 받아들였어요. 어 하면서 농담인가? 아, 설마 근데 게임인데 탈주를 하겠어? 근데 놀랍게도 탈주를 만난 지 2판 만에 또다시 탈주를 만났어요. 물론 이 제가 겨우 4판 해본 거 가지고 이제 천재적인 통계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간에 4판 중에 탈주 닌자를 2번 만났다는 거는 약간 좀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보통 롤을 하잖아요. 롤을 하면은 보통 한 20판, 30판을 해야지 탈주 닌자를 한 명 만나거든요. 뭐 유난히 제가 오늘 운이 안 좋아가지고 탈주 닌자를 2명 만났다. 그러면 뭐 그럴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거는 약간 판단의 자유에 좀 맡겨주고 싶네요. 그리고 약간 탈주 닌자가 2명이나 있었던 것도 사실 다들 이유가 뭔가 아 내가 화났다 약간 이래서 탈주한 것보다는 아 뭔가 탈주해도 상관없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탈주하는 게 2번 다였거든 사실. 그래서 오버워치가 약간 지금 현재로서 흥미를 끌만한 요소를 새롭게 개발하지 않는다면 아마 거의 한 점유율이 서든어택이랑 똑같은 수준까지, 물론 서든어택도 재밌는 게임이지만 서든어택이랑 가까워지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플레이해봤는데 서든어택은 솔직히 이야기하면은 서든어택은 정말 다양하게 많이 바뀌었어. 근데 글쎄 오버워치는 글쎄 요 9개월 사이에 정말 바뀐 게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왠지 다시 하고 싶다는 생각은 들지 않아요. 물론 집에 아마 제 컴퓨터에 오버워치가 만약에 C드라이브에 깔려 있다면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번씩 플레이할 거예요. 제가 서든어택을 집에서 하지 못하는 이유는 사실 키보드에 약간의 조금 하자가 있기 때문에 플레이를 하지 못하는 거거든요. 서든어택만을 플레이하지 못하는. 그래서 약간 결론은 오버워치는 뭔가 변곡점이 없으면은 아마 유저들은 6%가 아니라 한 1%까지 떨어져도 이상할 게 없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게 제 총평이었고요. 네, 재밌게 플레이했습니다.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재밌는 게임은 사실이에요. 근데 재밌는 게임인데도 불구하고 그냥 질려. 게임 자체가 질리는 것도 사실인 것 같아요. 그게 제 평가였고요. 네, 오버워치 플레이. 네, 용량이 없다. 재미는 있지만 용량이 없다. 방송을 해야 되는데 녹화본을 저장할 공간이 없다. 여전히 재미는 있네요, 오버워치란 게임이. 근데 뭔가 그게 없어. 뭔가 더 하고 싶다는 열정이 생기지 않아, 오버워치. 솔직히 이야기하면 지금 플레이해본 결과로.
아, 내가 진짜 이 게임이 막 두근거린다. 약간 그런 느낌이 없어진 거는 진짜 사실인 것 같아. 내가 이 게임을 하고 싶다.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야지 게임을 하지 않겠어요? 게임이라는 게. 자, 재밌게 했고요. 들어가십시오! 짜잔! 진짜 열정이 없어진 게임인 건 진짜 맞는 것 같아요. 사실 진짜 오늘 플레이해보니까 탈주하는 사람이 많은 것도 진짜 열정이 없어져서가 맞는 것 같아요, 진짜. 자, 그러면 내일은 여러분들 이걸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저는 내일 할 게임 예고를 하고 방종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핫하다는 그 게임 하고 한다고 일단 예고 드리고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